간다. 자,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t 더하기 일짜리가 두 개의 곡선 y는 lnx, y는 이의 x제곱짜리랑 만나는 점을 p하고 q다 라고 놓았대. 피큐의 x좌표를 에프티, 지티라고 놓았을 때 에프티, 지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분의 k의 값은 limit t가 이로 갈 때 에프티의 극한은 이고, limit t가 이로 갈 때 에프티 빼기 이분의 t 더하기 일의 지티 빼기 k짜리의 극한값은 p가 됐습니다. 그치? 자, 일단은 lnx, y는 이의 x제곱짜리를 공백 처리할 것 같아. 그죠? 일단은 lnx짜리가 있으니까 x축에 뭐 어, 영보다 클 때만 그리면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상황을 보니까 음, lnx짜리를 먼저 그릴 거니까 일단 일일 때 뭐 영 바로 요점 지나가고 이, 삼 조금 들어가기 전에 이짜리 하나 찍어놓고 그때 일 정도 나오게 찍어서 샤 이렇게 너무 많이 간다. 이렇게 하나 lnx짜리를 그렸어. 그치? y는 lnx. 그치? 그 다음에 이의 x제곱짜리니까 이거는 일일 때 얼마? 이, 삼 조금 들어가서 이 정도를 요렇게 만나는 점을 지나고 영일 때 일 지나가게 이렇게 그리면 되지. 그치? y는 이의 x제곱. 그쵸? 그런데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뭐 이거 두 개 그려놓는 순간 서로 무슨 관계구나? 역함수 관계구나 라는 건 뭐 바로 알아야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t 더하기 일이라는 직선이 하나 보이는데, 그치? 어, 그려볼까요? 그러면 이 아이를 보니까 y절편은 t 더하기 일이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짜리야, 그치? 그러면 어딘가에 y절편인 t 더하기 일짜리가 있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가 되니까 사십오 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샥 내려가는 거야, 그치? 이렇게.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t 더하기 일입니다 하고 하나 적으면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런데 이렇게 나타난 직선과 곡선 너의 만나는 점이 각각 p하고 q대. 엘엔엑스와 만나는 점이 엘엔엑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랑 만나는 점이 뭐다? 아, 점, 요 점이 P. 그 다음에 저기 y는 이의 x제곱하고 만나는 점, 요 점이 Q 이랬다. 그치? 그리고 피큐의 x좌표를 각각 요 자리는 에프티라고 놓았고 Q 요 점의 x좌표 여기를 지티다라고 놓았다네. 그치?
자, 그럴 때 이제 살펴보래요. 그쵸? 자, t가 이로 갈 때 에프티에 해당하는 극한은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 그치? 자, t가 어딨냐 하면은 직선에 보이잖아, t. 그치? y절편 t 더하기, 그치? 그러면 t 이 직선에 y절편 값이 t 더하기 일인데 t가 이로 수렴할 때, 그러니까 이 t가 이로 수렴하면 그러면 요 값은 이 더하기 일로 수렴을 하는 거지, 그치? 그런데 아까 이 그림을 잠깐 보면서 아, 지수함수 이거 영일 때 일, 그 다음에 일일 때 이 지나가는, 그쵸? 요 함수를 살펴보았더니 여기가 지금 현재 상태 이거든, 그치? 그러면 이 더하기 이를 찍어봐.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한 칸만 더 올라가면 되네. 이 더하기 일, 그치? 자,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요 직선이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밑으로 한 칸 내려가는 자리에 바로 요 점이 딱 있는 것 같다. 그치? 그렇다면 여기를 기준으로 y절편으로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점이 지나가는 점은 바로 일 콤마 이 요 자리를 뚫고 그 다음에 또 뭐다? 바로 이, 뭐야? 일에 해당하는 자리도 뚫고 이렇게 지나가겠지. 그치? 그렇죠? 네. 바로 여기가 t가 뭐가 되는 이로 갈 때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인 뭐야? 직선이 돼버린 거네. 그치? 그래서 t가 이로 가게 됐을 때에 뭐 t가 적용이 되고 나는 바로 요 직선에 해당하는 극한 직선인 너가 뭐랑 y는 엘엔엑스짜리랑 만나게 되는 점의 무슨 좌표? x좌표. 그 아이가 에프티에 해당하는 limit t가 이로 갈 때 뭐야? t가 이로 수렴할 때의 극한값이네. 그치? 어, 그러네. 그치? t가 이로 갈 때 에프티의 극한이 입니다. 하고 가르쳐 줬네. 그치? 근데 뭐 안 가르쳐 줘도 당연히 당연한 거네. 그쵸? 네, 당연합니다. 그쵸? 네, 뭐 가르쳐 줄 필요도 없었는데. 자, 어쨌든 그랬다네. 그치? 그런 다음에 밑에를 쳐다보니까 그리고 이 x 만나는 점의 x좌표는 뭐 차례차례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변하니까 연속함수네. 그치? 에프티 연속함수. 그쵸? 예. 그리고 이로 갈 때 극한은 결국 우리는 f의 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네. 에프 이의 값이 보이면 앞으로 이로 대답할 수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런 다음에 밑에를 찾아보니까 t가 이라는 값으로 갈 때 에프티 빼기 이분의 이렇게 되어 있는 극한값이 존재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t가 이로 갈 때를 보니까 에프티에 해당하는 극한은 이였단 말이야. 이 마이너스 이니까 영으로 갔고, 그치? 그쵸? 예. 그렇다면 분자의 극한도 영으로 수렴해야 되겠다. 그치? 자, 그렇다면 분자의 극한을 따져보니까, 아, 아까 요런 느낌으로 잡아보니까, 음, t라는 아이가 이로 수렴하게 되면, 그러면 만나는 점의 x좌표에 해당하는, 그렇지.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y는 이의 x제곱이랑 만나는 점의 x좌표에 해당하는 너는 바로 지티의 극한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쵸? 그러니까 limit x가 이로 수렴할 때 지티의 극한값은 일이 돼야 되겠네. 그치? 그쵸? 네, 그런 것도 하나 알 수가 있고요. 그쵸? 자, 그럼 다음에 t가 이로 가는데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분자의 극한도 영으로 가셔야 되겠죠. 그쵸? 그렇다면 하나 집어넣어서 찾아봤더니 얼마? 분자에다가 t에다 이 넣으면 이 더하기 일짜리에 g에 이것도 연속함수니까 g에 이로 그냥 쓰면 되고, 그치? 빼기 k에 해당하는 값은 영이 되더라, 그치? 그런데 지엑스에 지티에 해당하는 t가 이로 갈 때 극한값 얼마란 말이야? 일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요 값 대신에 그냥 일로 고쳐버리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분자가 영으로 갑니다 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k 값을 봤더니 k는 이 더하기 일이 되었구나 하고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clears throat> 아하. 음. 자, 그 다음 요 극한값을 찾자. 음. 다 찾을 수 있는. 자, 그렇다면 이제 영분의 영꼴이 나왔잖아. 그치? 그런데 영분의 영꼴이 나오는데 뭔가가 보이지 않으니까 제일 좋은 로피탈을 하나 사용을 하자.
자, 로피탈을 한번 써보면 limit t가 이로 수렴할 때 t에 대한 한번 미분하면 될 것 같아. f prime t짜리 분의, 그치? 요거는 곱해져 있으니까 뭐야? k는 뭐 상수니까, 그치? 뭐 미분해봐야 영이고, 곱해져 있으니까 왼쪽 거 미분하면 t 미분하면 일이고, 그치? 그러면 g 뭐 t만 쓰면 되네, 그치? 그 다음에 더하기 t 더하기 일에 뭐야? g prime t에 해당하는 극한을 대답하면 될 것 같다, 그치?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부터 f prime t에 t가 이로 갈 때의 극한값이 궁금해야 되네, 그치? 자, 그렇다면 f prime t를 알아내야 되는데 에프티라는 아이가 원래 뭐냐면 이렇게 나타난 직선과 y는 뭐 엘엔엑스의 교점의 x좌표잖아, 그치? 그렇다면 너랑 너랑 같다고 놓고 푸는 방정식의 해인 x가 에프티가 된 거네, 그치? 자, 이렇게 생겼네. 결국은 뭐, 그치? 엘엔엑스가 뭐야? 마이너스 x 더하기 t 더하기 일이라는 방정식의 해인 x가 뭐야? 에프티가 된 거란 말이야, 그치? 그렇다면 이 에프티를 x자리에다가 집어 넣어버리는 등식을 하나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 그렇다면 ln 에프티짜리를 하나 만들어 쓰고 마이너스 x자리에 에프티를 넣고 지우고 마이너스에 에프티를 집어넣고 더하기 t 더하기 일이라는 등식을 하나 보게 될 수 있네. 그치? 그렇다면 이 아이를 보는 순간 아, 음함수 미분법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 그치? 각자 미분해봐. 그러면 너 미분하면 에프티짜리 분의 ln 미분한 거니까 f prime 뭐 t로 쓰면 되고 너 마이너스 f prime t짜리를 쓰고 더하기 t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일이 됐을 것 같아. 그치? 자, 그렇다면 여기 안에 있는 너에서 t가 얼마로 갈 때 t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지 뭐, 그치? 그쵸? 예, t에다 이를 대입해서 한번 써보면, 그치? 예. 에프 이라는 아이가 얼마인지 보일 것 같다, 그치? t가 이로 갈 때 어차피 에프 프라임 t도 연속 함수처럼 나오게 되는 극한값이 있는 아이니까 뭐 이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래서 넣어보면, 어, 그렇지. 에, 에프 프라임 이를 대답하면 되는데, 어, 널 일단 정리를 합시다. 정리를 하면 에프 프라임 t는 마이너스 에프티의 뭐야? 에프 프라임 t 더하기 에프티로 써지고, 그치? 넘어가면 일 플러스 에프티의 뭐야? 에프 프라임 t가 뭐? 뭐가 됐어? 너 에프티로 써졌다 이거야, 그치? 그래서 에프 프라임 t에 해당하는 값은 일 더하기 에프티분의 에프티로 대답할 수 있다네, 그치? 그럴 때 t라는 값이 이로 수렴할 때에 해당하는 극한값은 하고 찾으면 요거 답이 이라 했잖아. 너도 답 이니까 그럴 때에 해당하는 값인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은 집어넣으면 숫자가 나오니까 존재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이라는 값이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이 되는 건가 봐, 그치? 자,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은 알았고 g의 이의 값은 아까 찾으면 g의 이의 값은 아까 찾아놓은 g의 이의 값이죠, 그쵸? g의 이의 값은 당연히 일인 거고, 그치? 또 하나 g 프라임 이의 값도 찾아야 되겠다, 그치? 그런데 g 프라임 이의 값도 뭐 이의 몇 제곱하고 너 함수하고 만나는 점으로 찾아내도 되는데, 그치? 어, 그런데 요게 지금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이렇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 만약에 요 점의 좌표가 A, B였으면 요 점의 좌표는 B, A지, 그치? 그러면 A가 바로 에프티고 B가 뭐가 되는 거야? 지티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지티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치? 여기는 에프티가 되는 거고, 그치? 이렇게 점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런데 그 점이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치? 여기다가 넣어서 한번 똑같이 뭔가 음함수 미분법처럼, 그치? 에프티와 지티가 다 있는 미분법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요 자리에다 그대로 대입해서 넣어보면 뭐야? 지티라는 아이는 마이너스 에프티 더하기 t 더하기 일이라는 등식을 만족시키고, 그치? 그러면 너도 미분을 해서 지티를 구하면 마이너스 에프티 더하기 일로 바꿔쳐서 쓸 수가 있네. 그치? 그렇다면 지 이에 해당하는 값을 대답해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에프 이의 값 더하기 일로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치? 자, 그랬 다음에, 자, 그러면 한번 잘 써서 넣어봅시다. 그러면 이 자리에 들어갔을 때 해당하는 극한값은 하고 대답하라 했더니, 에, t가 이가 들어갔을 때 에프 이에 해당하는 값은 일 더하기 뭐 이분의 이로 대답하면 되고, 그치? g의 이에 해당하는 극한값은 일로 수렴한다 그랬고, 그치? t 자리에 이를 넣어서 쓰면 이 더하기 일이 되고, 그치? 그 다음에 지 이에 해당하는 i는 마이너스 에프 이 더하기 일이란 말이야, 그치? 이게 마이너스 에프 이 더하기 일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프 이에 해당하는 일 더하기 이분의 얼마? 이를 집어넣고 더하기 이를 탁 쓰면 될 것 같아. 짠짠. 그랬다. 그랬더니 일 더하기 이분의 이짜리 분의, 그치? 자, 잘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일이 보이고, 그 다음엔 요거랑 요거랑 통째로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하나 나오고, 그치? 그 다음에 얘랑 더하기 일짜리 곱하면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 보인다. 그치? 그래, 그렇게 써놓고 나니까 뭐가 지워졌어? 이, 니가 지워졌습니다. 그쵸? 그러면 남아있는 답은 뭐만 남았어요? 그랬더니 일 더하기 이짜리 분의 이짜리 그거 분의 얼마? 분자에 일분의 이짜리만 남았습니다. 그치? 아, 그랬다. 그치? 예. 그러니까 뭐라고 답을 써야 되지? 일 더하기 이분의네. 그치? 이분의 두 배의 일 더하기 이가 남았네. 그치? 그죠? 예. 그렇다. 그치? 이렇게 찾은 값이 뭐가 됐구나야? P라는 값이 되었네. 그치? 자, 이제 P분의 K라는 값을 대답을 하래. 그치? 그런데 P라는 값 찾은 게 이분의 두 배 일 더하기 이고, 그치? 그 다음에 뭐, 뭐, K 값 찾은 게 아까 맨 처음에 찾은 K 얼마지? 이 더하기 일이네. 그치? 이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이네. 그치? 일분의로 쓰면 되겠네요. 그쵸? 그렇다면, 어, 너, 넌 약분하고, 그치? 그래, 이분의 이, 바로 유아이가 우리가 찾는 답이 돼야 돼. 그치? 어, 그래, 이 번이 정답.